할렐루야. 한 마을에 아이가 태어났는데요. 그날 밤에 하얀 수염을 길게 노인이 그 애기 엄마한테 나타났어요. 그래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내가 이 아이를 위해서 한 가지 소원을 들어줄 테니까 원하는 걸 한번 말해봐라, 이렇게 얘기를 했대요. 근데 이 아이 엄마가 주저하지 않고 이렇게 얘기했다래요. 이 아이가 누구에든지 어디서든지 사랑을 받는 아이가 되게 해 주세요, 이렇게 얘기했더니 알았다고. 그래서 그 소원을 들어줬어요. 이 아이는 엄마의 소원대로 이제 항상 어디를 가나 사랑받는 그런 사람이 됐습니다. 그래서 어디나 가든지 극진히 사랑받고 또 대접받고 이제 그런 아이가 된 거예요. 근데 이 아이가 자라면서 어떤 문제가 생겼냐면, 다 사랑해주고 다 양보해주고 다 위해주고 막 이러니까요, 이 아이의 마음속에 교만한 마음이 생긴 거예요. 언제나 자기가 주인공이 되려고 그래요. 어디 모임 가든지. 그리고 아이 점점 이제 그렇게 사람이 드러내니까 사람들이 좋아할까요? 싫어할까요? 싫어하게 되는 거예요. 이 아이가 어른이 됐는데도 사랑을 베풀지를 몰라. 왜 그럴까요? 받기만 했으니까. 예. 이게 엄마가 후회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이가 행복하지 않아. 예. 다 사람들한테 그런 대접을 받긴 하는데 행복은 하진 않은 거예요. 그래서 막 걱정을 하는데 어느 날 그 노인이 꿈에 또 나타났어요. 야, 내가 이번에 다시 네 소원 하나 아이를 위해 들어줄 테니까 소원이 무엇인지 말해봐라. 그랬더니 아이 엄마가 뭐라고 얘기했을까요? 우리 아이가 사랑을 받는 것도 좋은데 사랑을 베푸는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다 그래요. 그랬더니 알았다고. 그럼 아이가 사랑을 많이 베푸는 그런 아이가 되게 해주겠다 그렇게 했대요. 그래서 이제 어른이죠. 어른이 돼가지고 사람들한테 만나는 사람마다 이렇게 사랑을 베푸는, 만나는 사람마다 자기 것을 나눠주고 베푸는 그런 사람이 되니까 아이가 너무 행복한 거예요. 늘 웃음이 끊이지 않고 늘 즐겁고 나는 행복하다, 행복하다 이렇게 살고, 그리고 주위에 있는 사람들도 다 그 아들을 좋아하는 그런 사람이 됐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때 그 엄마가 깨달았대. 아, 사랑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뭐가 더 중요해요? 사랑을 베풀고 사는 사람이 더 행복하게 사는구나 라는 것을 깨달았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예수님도 이 땅에 사랑을 베풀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줄로 믿습니다. 왜 사랑을 베푸셨을까요? 그래야 행복하게 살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성경 이야기가 사랑을 베풀어야 되는 것을 강조하신 예수님께서 해주신 유명한 얘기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어떤 율법학자가 예수님에게 질문을 하면서 이 얘기가 시작됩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뭐라고 질문했냐면 예수님에게 제가 어떻게 해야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이런 질문을 했어요. 근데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라는 질문은 제가 어떻게 해야 천국 갈 수 있습니까? 라는 질문이거든요. 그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셨습니까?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해라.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근데 이 사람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는 받는 거예요. 오케이, 좋아요. 근데 이 사람이 이해가 안 가는 게 이웃을 사랑하라는 말씀이 이해가 안 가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면 천국 가는 건 내 이해가 가겠는데 왜 이웃도 똑같이 사랑하라고 하는지를 이해가 안 가요. 그래서 이 사람이 두 번째 질문을 합니다. 그러면 저의 이웃이 누굽니까? 이죠. 한번 찾아볼까요? 성경 10장 29절입니다. 자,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 사람이 자기를 옳게 보이려고 예수께 여짜오되 그러면 내 이웃이 누구니이까? 아멘.
예, 그럼 내 이웃이 누굽니까? 내가 사랑을 해야 되는 사람이 누굽니까? 라고 했을 때 예수님께서 알려주신 이야기가 이 사마리아 사람 얘기입니다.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어떤 사람이 내려가다가 강도를 만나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 사람이 있는 것도 다 뺏기고 또 막 두들겨 맞고 막 거의 다 죽게 됐어요. 자, 그때 이 사람이 쓰러서 이제 몇 시간 뒤면은 잘못하면 죽을지도 모르는 그런 상황인데 그때 제사장과 레위인들이 이제 진학을 하게 되잖아요. 성경 한번 찾아볼까요? 31절, 32절입니다. 자, 시작.
마침 한 제사장이 그 길로 내려가다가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고 또 이와 같이 한 레위인도 그곳에 이르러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되. 아멘.
제가 이 말씀을 보면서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 사람들이 그냥 지나가잖아요. 여러분 다 잘 아시잖아요. 그럼 강도 만난 사람을 보고 왜 그냥 지나갔을까? 여러 가지 이제 이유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는 이런 생각도 했을 것 같아요. 지금 강도를 만났잖아요. 그럼 근처에 누가 있을 가능성이 많아요? 강도가 <laughs> 있을 가능성이 많잖아요. 그래서 그냥 지나갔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도 할 수 있고, 또 귀찮고 또 성가셔서 그냥 지나갔을 수도 있고, 이제 또 율법을 핑계 대가지고, 율법에 의하면 안 되니까 관여하지 싶어서 이제 그렇게 그냥 지나갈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사마리아 사람이 지나가면서 한 행동 때문에 이제 문제가 되죠. 우리 33절에서 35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어떤 사마리아 사람은 여행하는 중 거기에 이르러 그를 보고 불쌍히 여겨 가까이 가서 기름과 포도주를 그 상처에 붓고 싸매고 자기 짐승에 태워 주막으로 데리고 가서 돌보아 주니라. 그 이튿날 그가 주막 주인에게 데나리온 둘을 내어 주며 이르되 이 사람을 돌보아 주라. 비용이 더 들면 내가 돌아올 때 갚으리라 하였으니.
아멘.
아멘.
이 장면 생각해보면요, 이 사람이 이제 짐승에 이 사람을 태웠잖아요. 그러면 자기는 걸어갔다는 얘기예요. 이 사람이 태워야 되니까. 그러니까 걸어서 주막까지 갔고, 그리고 이 사람을 돌보기 위해서 이튿날이라 했으니까 하룻밤은 이 사람이 잘 돌봐준 거예요. 아무도 처음 보는 사람인데. 그리고 나오면서 두 데나리온 줬다 그랬잖아요. 한 데나리온이, 학자들이 이렇게 얘기해요. 한 데나리온이 아마 한 2주에서 한 달 정도를 주막에서 머물 수 있는 비용을 지불한 거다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그럼 굉장히 많은 돈을 준 거죠. 그리고 나머지 한 데나리온은 이제 치료비에 쓰라고 줬는데, 그것만이 아니라 만약에 내가 아마 그 사람이 여기를 이 주막을 계속 왔다 갔다 했던 사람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올 때 모자르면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 돈 더 준다 이렇게 얘기하고 간 거죠. 이 사마리아는 이 사람들은 이 사람은 끝까지 이 사람이 살 수 있도록 이제 돌봐준 그런 사람이 됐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를 처음 이 이야기를 한번 되돌아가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이 이야기는 예수님이 해주신 얘기잖아요. 왜 해주셨죠? 율법학자가 뭘 물어봤어요? 내가 어떻게 해야 영생을 얻겠습니까? 제가 어떻게 해야 천국 갈 수 있습니까? 물어볼 때 해주신 얘기잖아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누굴 사랑하라고요? 이웃을 사랑하라고 하셨잖아요. 그래야 네가 영생을 얻은 사람이 된다라는 이야기를 주님이 하신 얘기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저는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율법학자에게 이렇게 물어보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어떻게 물어보냐? 율법학자에게 예수님께서 너 이웃 있냐? 지금 네가 돌봐주고 사랑하고 또 도움을 베풀고 있는 이웃이 너 있느냐? 라고 물어보신 것 같아요. 그러면서 예수님 하신 말은 너 없지? 너 네가 돌보고 네가 사랑하고 네가 도와주는 이웃 너 없지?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너 이웃도 없으면서 무슨 네가 영생을 얻고 천국을 가려고 하냐라고 주님께서 책망하신 얘기가 오늘 성경의 이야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 질문을 제가 여러분한테 한번 해볼게요. 한번 대답해 보세요. 여러분은 이웃이 있습니까?
지금 여러분은 여러분이 사랑하고 또 나누고 베풀고 도와주는 그런 이웃이 있습니까? 여러분, 만약에 이 질문에 내가 네, 예수님, 저 있습니다. 저는 있어요. 저는 사랑하고 도와주고 베풀 수 있는, 베풀어야 하는 그런 이웃이 저에게 지금 있습니다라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다면 그 사람은 복 있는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뭘 주신다고요? 영생을 주신다고 오늘 얘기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 믿는 주의 자녀들은 우리 이 세상 살아갈 때 우리가 사랑하고 돌보고 베푸는 그런 이웃이 있어야 됩니다. 이웃이 있는 사람이 행복한 사람이고 복 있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이웃이 있는 사람이 복 있는 사람입니다. 이웃은 누구냐? 그러면 우리의 이웃은 내가 돌보고 도와줘야 하는 모든 사람들이 우리의 이웃입니다. 그게 가족이 될 수도 있어요. 여러분의 가족이, 또 여러분의 형제일 수도 있고 부모님인 경우도 많아요. 요즘 연로하신 부모님을 돌보는 것도 그게 이웃입니다. 친구일 수도 있고요. 교인일 수도 있어요. 그리고 지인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예수님이 또 한 가지를 얘기해 주셨는데, 이 세상 살면서 내 주위에 강도 만난 사람들이 다 우리의 이웃이라고 해 주셨습니다. 저희 교회가 코로나 때 강도 만난 이웃을 돌보려고 참 애를 많이, 우리가 다 힘을 많이 썼잖아요. 그래서 제가 기억나는 것은 코로나 때 월세를 못 내서 여러 가지 걱정에 있는 상가에 있는 그런 교회들이, 우리 노회에 있는 교회들이 있었어요. 그리고 장로님들이 얘기하셔가지고 이 코로나 기간 동안에 그 교회들을 돕는 일을 저희 교회가 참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생각해보면 참 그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을 우리가 했구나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왜 그들을 도왔냐면 그들이 누구였습니까? 이 코로나 때 강도 만난 이웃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 살면서 강도 만난 사람들이 다 우리의 이웃인 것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기독교인들은 우리 주위에 강도 만난 이웃을 늘 돌보며 그렇게 살아야 됩니다.
어느 교회에 이런 일이 있었어요. 그 교회에 이사를 온 세 가족이 있었대요. 경제적으로도 되게 어렵고 또 식구들이 다 여러 가지 병으로 인해서 일하기도 좀 힘든 그런 상황에 있는 그런 가정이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경제적으로도 되게 힘들고 또 건강에도 다 문제가 있는 그런 가정이었는데 빚도 많고 또 시댁하고도 사이도 안 좋고 또 친정은 도와줄 수 있는 형편이 안 된 정말 사방이 다 막힌 그런 가정이었다 그래요. 어려운데 누구 하나 도와주는 사람이 없었다 그렇습니다. 근데 그 목사님이 그 얘기를 듣고 그 아이들의 엄마를 상담을 하려고 교회로 잠깐 오시라고 해서 얘기를 하고, 그리고 그때 마침 아침에 어떤 교인이 flowing이라는 거 있잖아요. 자기가 받은 은혜를 다른 곳으로 흘려보내는 flowing이 있는데 flowing을 하라고 목사님한테 10만 원 넣어가지고 봉투를 하나 준 게 있어요, 아침에. 그래서 이제 그분한테 그 봉투를 주면서 이게 flowing이라는 건데 하나님의 받은 은혜를 흘려보내는 그런 일을 하는 성도님들이 계신데 오늘 마침 누가 이걸 갖고 왔는데 이 봉투를 받으시고 힘내시기를 바란다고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근데 목사님이 그때 또 무슨 얘기를 했냐면 flowing 받은 사람은 나중에 자기가 돈을 벌게 되면은 또 자기도 flowing을 해야 되니까 기운 내셔가지고 또 일하시게 돼서 돈을 벌면은 성도님도 flowing을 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목사님이 기도를 해주시고 그렇게 돌려보냈다 그래요. 근데 지난주에 1년 만에 그분이 그 목사님을 찾아온 거예요. 예, 찾아와서 1년 전에 자기가 상담받을 때 얘기를 그때 처음 하래요. 뭐라 그러냐면 그때 빚은 많고 돈은 없고 살 길은 막막하고 자기도 아프고 식구들도 다 아프고 너무 힘든데 아이들이 초등학생, 중학생인데 애들이 며칠 전부터 무슨 얘기를 하냐면 고기를 먹고 싶다는 했대요. 엄마, 나 고기 먹고 싶은데 고기를 좀 사주세요. 그걸 매일 저녁마다 애들이 학교 갔다 오면 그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근데 이 엄마가 뭐가 없어요? 돈이 없잖아요. 없으면 그렇게도 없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서 이제 마음에 정말 살고 싶지 않은 거죠. 내가 돈이 너무 없어가지고 아이들 고기 사달라는데 고기도 못 사주는 것이 너무 마음이 아팠다 그래요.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마음의 소원이 뭐였냐면 누가 나한테 10만 원만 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했다래요. 그리고 늘 기도했는데 누가 나에게 10만 원만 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했다 그래요.
그런데 갑자기 그날 목사님이 전화해서 오라 그러더니 뭘 줬어요? 10만 원을 준 거예요. 그걸 받고 나서 집에 가서 이런 생각을 했대요. 아, 나도 이걸 하면 좋겠다. 내가 오늘은 돈이 없어서 내가 이걸 받았지만 나도 이것을 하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다. 그래서 그 10만 원 가지고 제일 먼저 뭐 했을까요? 고기 사가지고 애들하고 이렇게 나눠 먹고 이렇게 했다 그래요. 그동안 자신이 몸이 아파가지고 돈을 벌 생각을 한 적이 없대요. 그런데 이제 나도 플로잉 하는 사람이 돼야겠다. 나도 남을 도와주는 사람이 되겠다. 이런 마음이 확 오니까 그때부터 이제 일거리를 찾기 시작을 한 거예요. 그리고 나서 몇 달 뒤에 이제 직장을 갖게 되고, 그리고 그 1년 안 되는 기간에 목사님을 찾아왔어요. 그리고 목사님에게 봉투 2개를 갖고 왔대요. 10만 원 그 봉투를 2개를 가져와서, 목사님 이거 저처럼 어려운 사람 있으면 저도 플로잉하고 싶다고 갖고 왔다고 하더라고요. 여러분, 10만 원이 큰 돈일 수도 있고 작은 돈 될 수도 있지만 그 플로잉한 그 은혜를 나누는, 사랑을 나누고 베풀고 섬기는 그 일이 그 가정을 살리게 된 줄로 믿습니다. 돈을 벌면서 즐거움을 찾기 시작했어요. 병도 낫고 또 아이들에게 하고 싶은 거 마음대로 해주고 학원도 보내고 새로운 삶을 이제 살게 된 거죠. 목사님이 그 이야기를 듣고 눈물이 나가지고 혼났다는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여러분, 우리 교회가 성부가 됩시다. 우리 다 성부가 됩시다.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우리 자녀들이 다 나누고 베풀고 섬기는 성부가 되기를, 여러분의 가정이 다 성부가 되기를 원하시잖아요. 여러분, 성부는 누굴까요? 성부는 이웃이 있는 사람이 성부입니다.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이웃이 있는 사람이 성부입니다. 내가 돌봐주고, 내가 사랑해주고, 내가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한 사람이라도 있는 사람이 성부의 길을 가는 거예요. 오늘 예수님께서 굉장히 중요한 얘기를 우리에게 해주셨습니다.
천국은 누가 갈까요? 천국은 영생을 받은 사람이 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럼 그 영생을 받은 사람이 누구예요? 천국 가는 사람이 누구냐고 오늘 주님께서 알려주셨잖아요. 이웃이 있는 성부들이 천국에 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주위에 이웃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며 축복이라는 것을 깨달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오늘 예수님께서 아주 중요한 얘기를 한 가지 더 해주셨는데, 그것은 하나님께서 누구를 존귀하게, 누구를 귀하게 생각해 주시는지를 오늘 저희들에게 알려주셨습니다. 세상에서는 제사장과 레위인이 존귀하고 귀하다고 생각하지만 하나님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강도 만난 이웃을 돌봐준 선한 사마리아 사람, 그 이웃을 돌보는, 이웃을 가지고 있는 이 성부가 하나님께서 가장 귀하고 존귀하게 생각하는 사람이라는 것을 오늘 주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알려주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은 예수님께 탄생을 기다리는 대림절 첫째 주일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사랑을 베풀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을 주님께서는 이웃이라고 우리를 생각하셔서 우리를 이웃으로 받아들이시고 강도 만난 이웃으로 우리를 생각하셔서 우리에게 사랑을 베풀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돌봐줘야 되는 이웃이 내 인생에 있다는 것, 이웃이 내 주위에 있다는 것은 참으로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이웃이 있는 사람이 예수님처럼 살아가는 것이고, 이웃이 있는 사람이 하나님께서 귀하고 존귀하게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이웃이 있는 사람이 행복한 사람이라는 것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앞으로 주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주신 그 이웃을 잘 돌보고 살아가며 살아서 행복한 성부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